오늘 뭐 먹지? 냉동 간편식 오 종 리뷰 시작. 바삭한 치킨, 만두, 생선까스, 빈대떡까지 맛보자. 간편하고 맛있는 냉동식품의 세계로. 오 위입니다. 바삭한 마니커 바사삭 치킨 고추순살. 지금 삼십오 퍼센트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매콤한 고추의 풍미가 입맛을 돋우는 맛있는 치킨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즐기세요. 간편하게 즐기는 든든한 한 끼. 사 위입니다. 매콤한 풍미가 입맛을 돋우는 산동 매운 포자찐만두 열 개가 놀라운 가격으로 사 퍼센트 할인된 만 삼천칠백십 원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맛있는 만두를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신선한 청대구로 만든 엠디에스 생선가스로 맛있는 식사를 즐겨보세요. 냉동 보관으로 간편하게 조리 가능하며 일 킬로그램 넉넉한 양으로 든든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맛있는 생선가스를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갓 구운 듯 촉촉하고 맛있는 사옹원 고기 녹두빈대떡. 냉동 보관으로 언제든 간편하게 즐기세요. 든든한 한 끼 식사나 술안주로 제격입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외갓집 삼 분 닭가슴살 고기만두 여섯 개. 간편하게 즐기는 건강한 만두입니다. 닭가슴살로 만들어 더욱 부드럽고 든든한 한 끼를 선사합니다.